안녕하세요. 무당하림입니다. 오늘은 어, 세계관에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흰색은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이제 백의민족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문헌을 제가 다 찾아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관광경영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유적지를 옛날에 이제 역사 공부도 하고 이제 다니면 부여나 이런 충청도 자락 이쪽이나 아니면 이제 신라 쪽에 가면 흰색 의대를 되게 많이 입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흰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백색이라 사람들이 되게 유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일수록 완벽주의자가 좀 많아요. 그만큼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또 성격이 되게 강하세요, 의외로. 그래서 오행에서도 따져보고 연월일을 따져봐도 이 사주에 금이 많으면, 음? 이제 우리가 흰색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오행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거나 어, 이렇게, 이렇게 관공서에 가면 이렇게 인테리어를 흰색을 좀 많이 해놔요. 그래서 집중을 못하는 아이들, 그 다음에 공부를 좀 잘 못하고 개구장인 아이들 있죠. 막 어렸을 때 완벽, 아이가 산만하고 이렇게 부주의하다면 집중력을 키우기 위해서 흰색을 조금 이렇게 인테리어를 조금 제가 권유를 하거든요. 근데 금, 사주에 금이 많으신 분들 자체가 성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공무원, 어, 경찰, 뭐 이렇게 관, 관이 조금 있으신 직업을 조금 센 직업을 좀 많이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흰색을 내가 평상시에 좋아하신다 그러면 내가 성격이 깔끔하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흰소, 흰색은 모든 거에 또 반대로 어때요? 색을 변화시키는 역할도 하거든요. 어, 함유를 잘, 같이 잘 섞이기도 해요. 그래서 좀 더 밝게 하는 것도 좀 있어요. 그래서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 사주를 조금 보시는 게 중요해요. 내가 어떤 사주를 가지고 있으신지, 그리고 이 색, 색을 이렇게 뭐 인테리어나 집안을 꾸미거나 옷 색깔도 저한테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흰색을 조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제 사주에 또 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또 금도 필요하다 생각해서, 그러고 이렇게 사주에 금이 조금 이렇게 많으신 사람이 조금 이렇게 서쪽이나 이렇게 뭐 이렇게 이쪽 방향이나 서, 서북 쪽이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해운년마다 운수 보면서 이렇게 이사를 하거나 문서를 잡으실 때 조금 도움이 조금 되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사주가 약한 것 같으면서도 사주에 금이 많다라는 거는 보완하실 수 있는 다른 또 다른 음, 토가 필요하시던지 그 다음에 어, 물이 좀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믹스해서 옷을 조금 입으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되시고 인테리어도 조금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흰색, 흰색은 비단 순백의 그 순수함만 가지고 있으시지는 않다라는 얘기예요. 또 반대로 역으로 내가 좀 센 성격이고 깔끔을 떠는 성격이다. 그래서 사주상에는 어, 금을 표현하기 때문에 내가 완벽주의자는 성격이 조금 많고, 그래서 조금 이런 분들은 오행이 조금 맞지 않으면 내가 성격을 조금 바꾸시는 것도, 바꾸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도 내가 금이 많다라고 하면은 좀 내가 어, 잘 직업을 선택을 하시, 이렇게 자녀를 키우실 때 선택을 할 때 조금 더 내가 그쪽으로 치중을 해서 내 사주의 오행에 맞게 이제 기르시는 것도 좀 좋다. 이렇게 세계관에서 조금 이렇게 제가 저 나름대로 알고 있는 거를 스토리텔링을 해서 지금 전달하니까 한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아이들이 집중을 못하거나 공부에, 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개구장이고 산만한 아이들이라면 좀 화이트 톤으로 조금 이렇게 꾸며주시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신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